유랑민 촌락 내부에 변이 현상이 나타난 것으로 확인됐다. 변이 장막의 존재와 왜곡된 오염의 존재를 확인했으며 A급 수감자를 붙잡았다. 이에 재건집행위원회는 모든 위험 요소를 철저하게 조사할 것이다. 큐브 혹은 변이 무기를 몰래 소장하거나 의심스러운 불법의 힘이 발각될 시 모두 엄격한 조처를 취할 것이다. 명령에 반항하거나 공무집행 방해를 하면
나쁜 신성 사람들! 우리는 아무 잘못도 안 했어! 변이오염도 안 건드렸다고! 이건 모함이야! 우리 엄마 아빠 돌려내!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아? 토토가 잡혀갔어. 그리고 저 사람도, 마거리트 할머니도.
음, 누구냐? 누가 온 게야?
나야, 마거리트 공주님. 나야, 돈.
응? 넌 누구냐?
돈이라니까.
돈, 도, 도, 도날드?
돈이라니까.
도, 돈 키호테?
하, 돈이라니까.
도, 돈, 돈가스, 돈, 도, 돈벌레, 돈, 돈, 음,
맞아. 돈 조반니, 돈 후안, 돈 카를로스. 내가 돌아왔어.
음, 왜 아직 안 오지?
그만해! 아, 왜, 왜? 뭐가? 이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우리 마거리트 공주랑 인사한 것 가지고 뭘 그렇게까지 화를 내? 나쁜 짓을 한 건 분명 너희야. 그 기고만장한 꼴은 뭐야? 이 여자를 봐. 그리고 너희를 보라고. 사악한 힘이 만연하고 있어. 촌락에 잠식된 사람이 몇인지 알아? 요 며칠 밤에 악몽 꾼 적 없어? 몰래 그 괴물을 너희 유랑민 촌락으로 들인 사람이 과연 누굴까? 어? 뭐 때문에 그랬을까?
유랑민 촌락에 그런 악한 힘은 없어. 우리한테는 우리만의 변이 억제 시스템이 있다고. 플린은 미치지 않았고 궤변체로 변하지 않았어. 플린은 너무 고통스러운 나머지 이 세상을 떠난 거야. 그리고 플린이 겪은 모든 고통은 당신들이 만들어낸 거야. 당신들은 신디케이트의 희망을 빼앗아갔어.
이 모든 걸 야기한 건 갱단이야. 그들은 폭력을 쫓다가 실성했지. 널 고생시킨 건 그놈들이라고. 그런데 너희 요즘 꽤나 발전해서 갱단에 반격도 하고 변이 무게에 맞서도 끄떡없다고 하더군. 백전백승이라며? 너희도 몰래 그런 힘을 개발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오늘 한바탕 소란이 일어나고 사태가 벌어지고 변이가 일어난 거 아니야?
갱단과 결탁한 것도 변이를 방치한 것도 다 당신들이잖아. 이제 와서 유랑민 촌락에 뒤집어 씌우겠다고? 당신들은 그냥 우리를 탄압할 명분을 찾고 있는 거야.
이유야 많지. 우리가 특별히 초청한 변이 전문가 말이야. 너희 구역에서 실종됐어. 무슨 일이 있던 건지 설명할 수 있나?
갱단에게 습격당했어.
<laughs> 순진하군. 네가 어떤 이유를 대든 어떤 증거를 찾든 다른 사람이 듣고 싶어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 어떤 사람들은 이미 너희가 변이 무기를 만들고 있다고 의심하고 있거든. 유랑민 촌락에서 떠나 머리를 좀 써. 잠시 피해 있으란 말이야. 만약 상부에서 너희도 변이를 이용해 군단의 길을 밟을 거로 의심한다면 우리 쪽에 큰 것이 들이닥치는 날에 여긴 끝장이야.
뻔뻔하기는 감히 그딴 소리를 또 하다니.
워워워, 총은 내려놔 꼬마야. 말로 해. 서로 감정 상하지 말고.
그 두 사람 돌려내. 나한테 당신들 수법은 안 통하니까. 내가 총 드는 게 보고 싶던 거 아니야? 당신이 무슨 생각인지는 아주 잘 알지. 이유 없이 신문하고 간섭하고 괴롭히고 죄명을 만들어서 트집을 잡으려는 거잖아. 유랑민 촌락은 당신들한테 눈에 가시지. 누군 우리가 방해된다며 싫어하지만 그렇다고 갱단에게 했던 것처럼 우리를 처리하지는 못해.
그래서 우리를 막다른 골목으로 밀어넣은 거야. 우리 내부에서 소란이 일어나면 군단에 저지른 짓 그대로 유랑민 촌락을 파멸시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쁜 자식들!
조용!
군단이 모함받아서 그렇게 된 거라고?
내가 눈에 그늘 줄
그
살해당한 건가?
알았어!
사람들이 블랙릭을 터뜨린 게 아니야? 어디 해보자고. 나도 오래 참았어.
국장님.
가서 도와! 안 그럼 이자는 죽는다!
너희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당장!
죄송해요. 제가 또 망쳤어요. 이런 일은 정말 쉽지 않네요. 네, 해결했어요. 앞잡이는 전부 잡혀있고 경상을 입은 사람이 몇 있긴 해도 전투 인원을 제외한 사람들은 모두 무사해요. 토토랑 그 사람도 데리고 왔고요. 다들 안전해요. 그런데 그 빌어먹을 녀석은 도망쳤어요. 제가 경솔했어요. 죽였어야 했는데. 혹시라도 그 사람이... 알겠어요. 시간이 얼마나 있죠? 바로 사람들을 이끌고 맞설게요. 정 안 되면 인질도 있어요. 그 사람이 아직 우리 손에 있잖아요. 네, 알겠어요. 제가 일을 크게 만들었으니 제가 책임질 거예요. 무슨 일이 생기든 자리 뜨지 말고 모습을 드러내지 마세요. 당신은 걸리면 안 돼요. 토토가 깨어나면 도와주러 올 수 있는지 물어봐줘.
하지만 토토는...
러스트 스파크는 토토의 힘이 필요해.
저기 곧 도착한다. 모두 장비를 정비하고 상처를 수습해. 십 분 후에 집합해서 출발할 거야. 통신 신호를 가로채서 분석까지 끝냈는데 이 자식들이 진작에 공격 신호를 보냈더군. 아까 우리가 저항을 했건 안 했건 결과는 지금과 같았을 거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건 바로 유랑민 촌락을 지키는 거야. 그자들이랑은 중재할 것도 없어. 언젠가는 이렇게 됐을 거니까 내가 책임져. 그 사람도 데리고 가. 수감자도 잘 감시하고 잘못하다 사람 뺏길라.
나?
테란, 벌써 도착했어. 저건 괴물이야.